한국관광공사가 운영하는 열린관광 홈페이지의 무장애 관광정보입니다. 지역 명소나 관광지, 음식점 등에서 지체장애, 시각장애, 영유아나 고령자 등 이동약자 중심으로 도움을 받을 수 있는 시설을 표기해줍니다. 원주의 관광지 또는 명소 44곳을 포함해 강원도에만 639곳이 있습니다. 이 가운데 원주 자유시장의 경우 출입구까지 턱이 없어 휠체어가 접근 가능하다는 설명이 나옵니다. 실제로도 그럴까? 홈페이지에 있는 설명대로 경사로가 있기 때문에 1층으로는 접근이 가능합니다. 하지만 계단으로밖에 갈 수 없는 지하나 2층은 갈 수가 없습니다. 자유시장은 지하에 식당 이용객이 많은데 휠체어를 타고 지하로 내려갈 수 없음에도 접근 가능하다고 돼 있는 겁니다. 틀린 정보는 아니지만 유용한 정보라고 하기에는 부족합니다. 영유아 가족을 위한 정보도 마찬가지. 유아차를 대여할 수 있다고 돼 있지만 실제로는 이용할 수 없습니다.
저희 유모차 대여는 이제 없습니다.
없어요?
네네.
또 다른 명소로 올라있는 중앙시장에도 휠체어 접근이 가능하다는 설명이 돼 있지만 2층으로 올라가는 방법은 역시 계단 말고 없습니다. 2층의 미로시장이 한동안 관광지로서 각광받았음을 생각하면 진입할 수 있다는 설명만으로는 부족해 보입니다. 한국관광공사는 지원자 등을 받아 이 정보들을 최신화하는 서포터즈를 운영하고 있습니다. 작년 기준으로 서포터즈는 35명인데 관광공사가 관리하는 무장애 관광정보 지점은 거의 10,000곳 정도 되다 보니 이 같은 상황이 생겨난 겁니다. 공사는 앞으로도 계속해서 최신화 작업을 하겠다고 밝혔지만 지자체와 적극적인 협력을 하기 전에는 제때 필요한 정보를 얻는 게 어려워 보입니다. MBC 뉴스 이병선입니다.